<목소리> 아. 안이 <안전기> 되셨죠? 출발하시죠 이런 는 오늘, sir. The m o r t 에 r team is on standby e n up t h i o a n get 정 h r o u g h Be ready t r e m i 위쪽에서 때는 사장님 목소리가잘 아, 저는 귀에 꼭을때서이는뜨직 뜨는, 뜨는, 뜨잘들는 뜨는, 뜨는, 는 뜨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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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거기거기거기 거기, 거기. 여기요? 이제 거기 문이 열릴거예요 나가는 문아닌가 <laughs> 아니요 거기 이제 문이 열릴거예요 진짜요? 아이 사이트라서 안돼 재작전했다 아, 뭐가 있어요? 아저저 저 스나.. 뭐야 총알을 물고있어 봐봐 문 열렸잖아요. 네.

왜안 나와? 뭔데? 에? 1번이에요, <목소리도> 1번. 何で <noise> 너무 나빠했더니바로탄이 없는. 반백기안에요오 <laughs> e a d c 쪽에한 마리 있어요 됐다. <laughs> 스고를 더았어신이 개간도. 나구가가요오 설계가 알 흠 응. 여긴 뭐지야페스트님 땅방에서 회색으로 바뀌었어 아할라버지를 바뀌었어 다른 캐릭입니다 아페스트두구경하고 열쇠를 못 먹었더니 이런 미끼님 줄수고그러거 아니에요 안돼요 안먹는거예거와 이거 풍대도 <laughs> 절반으로 줄어요? 뭉대는 처음부터 안 줬죠 네, 근데 최대 수량이 두 개네요? <laughs> 원래 두개예요 레이드에서는 c a o n i k a 이 제품은 지 e i r 리 p o e a 그들이 보이그항공 <목소리> 저기... 남순님, 그 붕대 좀감으면안 돼요? 붕대 없어요? 없어요. 아. 헐. 어 머리입니다. 머리 네. 하나, 둘, 셋! <목소리>

<laughs> going off this data isaac transmitted razorback must be the new mobile weapon system black tusk brought in it's definitely some kind of vehicle but there's no mention of its intended combat role well, we should blow it the fuck up regardless oh.

all elements be ready for contact. <laughs> <laughs> 하루 일은 다 들. 아. 아, 아이한 너무 잡히네. 진짜. 오늘 또한가는날서안 잡히네. 아, 눈치 싸움

Find Razorback and put it out of commission. An agent needs assistance. All secondary systems online. Primary systems at seventy six percent. to We This ends here. 드롱킬러. 제가 한번 해볼까요? 가위가위. 아이가... <laughs> 인기 많다. 저도 시원해요. <laughs> 한번도 안 해보셨어요? 네, 저도 안 해봤어요. 아 그럼 오늘 한번 해보세요. 네, 그 타이밍을 잘 몰라요. 타이밍 이 알려드릴게요 타이밍. 저는 내부 이번 가세요. 내부 이번이 좀 보기가 편하거든요. 여세 먹었지. 그 전문화가 뭐예요? 그 석공 어, 있는데 석공도 한명좀 아, 아, 없어요? 네. 아, 일단은 예. 기타 석공. 아마 둘은 한번 잡으면 석공 생길 거예요. 그 네, 내부 1번 가실 분. 아, 부를게요, 그냥 위에서부터. 님 내부 1번. 네. 2번 블랙 님, 3번 로터 님. 내부 4번 피범님. 어. 내부 1번 제가 가고요. 내부 2번 빼용님. 아 외부 1번 저 외부 2번 빼용님. 외부 3번 디움님 외부 4번 미끼님. 네. 아. 어. 잠깐 잡고 블랙존 잠깐 알려드릴게요. 기 여기 밑에. 네. 아, 내가 계속 맞아. 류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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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냐면요, 들어가서 삐삐 소리가 나잖아요. 네. 그 충전 다 되면. 네. 백0로 차면. 네. 그러면 왜 요거 터트리라고 나오잖아요, 요거. 어, 네네. 요거, 요거 나오잖아요. 네, 네. 요거 터트리고 나오잖아. 요 원래 이 타이밍이 요거 딱터뜨고나 터트리려고 나왔을 때 석궁알이 있으면 네. 석궁 한방딱 쏘자마자 음. 그 E M P 쏘면 은 바로 드론 죽거든요. 근데 지금 석궁이 음. 없으시니까 요거 요거 딱 요거 딱 열리면 요 위로 조금 보세요. 그럼 드론이 나오는 게 보여. 요 근데 드론 네. 나오는 게 가짜 드론이 있고 진짜 드론이거든요. 있 어. 아, 날파리처럼 위로 확 쏘는 드론 있어요. 그럼 네. 그건 가짜예요. 음. 하늘 위로 쏘는 거 있어요. 아, 까맣게 쏘는 애들 이 있거든요. 좀 가짜인데 그거 쏘자마자 바로 또 진짜 들어 나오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거 이거 딱 열리고 한 2, 3초 있다가 바로 딱 쏘시면 될 거예요. EMP 펄스인가요? 네, EMP 펄 펄스 눌러 주셔야 네. 돼요까지. 끝 이게 어떤 거야, 하드웨어즈세요? 아, 지 아, 예, 맞아요. 볼스가왜 음. EMP가 없지 EMP. 아니, 그 저기 거기에 있어요. 교란기라서 볼스세 번째 거. 교란기 볼스 아, 지금. 아, 교란기요. 예, 네, 세 번째. 아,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그러고 이제 그렇게 있다가 이게 네. 이제 막 이제 이거 깨지고 막 그러면 여기 막 약점 깨고 막 그러잖아요. 네네. 약점 안 깨셔도 돼요 그냥 이 정도 아, 계시다가 네네. 여기 보면 드론이 이렇게 또막 이렇게 나오는게 보이거든요 문 열리게 여기 네네. 양쪽 약점 깨면 위에 진짜 약점이 렇게 솟아나잖아요 네네. 그럼 그 지, 진짜 약점 있는 위아래로 문이 열려요 문이 열리면서 드론 나오거든요 음... 그거 보고 계시다가 바로 그냥 또 EMP 쪽누르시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 대표님시작작 네. 돼요? 네. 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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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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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로올라가서 진짜로 나오는 이 그것이네요. 꼭 해달. 다시 보. 좋아, 시 보. 조금 나왔어요. 네. 초이 초, 이 아이고. 예요. 시간이 안 맞는데, 저. 이게, 예, 저, 하드죠? 네. 그거, 뭐지, 그거. 어, 초기화 하시면 되는데, 딸, 에, 뭐, 티님 누우셨네? 티엄님, 갈게요. 잠깐만요. 1번 돼지 나오나 좀 봐주세요. 아이고, 음. 누구, 하이브가 짧았구나. 오 1번 돼지. 1번도 번 돼지네. 에. 네. 다시. 내부 적하겠습니다 하나, 네. 둘, 셋. 안보여갖고싶은데 드론 6초, 나와요 7초 6초 5초 6초, 6초. 어? 다시한번 하면 되는데 카이블 드론 한번 재지요. 내부터 좀... 네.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 하이브 놔두고 깨고 하는 게좀 번거로우시면 방패로 해도 돼요. 방패는 바로 아. 접었다 폈다 할수있으니까 아. 네, 처음에 방패가 좀 편하십니다. 네.

아 드론 있구나. 일단 드론 잡을게요. 잠마리거든오일번 어, 돼지. 걸려요. 어. 아, 잠깐만요. 잠시 좀하시고 아들 탄 얻으면 탄한번 드시고. 한 마리 잡고 탄 한번 한 마리 잡고 탄 한번 먹고 있어요. 내부적으로... 네. 내부로 네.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셋 왜 이렇게 재즈가 많이 나와 왜이래 어. 소련이 남았다 아 됐다 어? 어? 귀엽네요, 좀. 아, 좀 뒤에 남았어요? 아, 앞에 남았어요? 앞에도 남은 것 같은데요?

어깨 아, 아, 이거 죄송합니다 아니아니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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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준비가 좀덜듯이준가 치러... 안보여서 바로 두번 쏘는 줄 몰랐어요. 어, 아, 그게 이제 저거 열리면. 이제 바로 돌아오거든요두 번. 번. 안 돼. 에코. 에코. 에 스포도 4개 끼셨고 네? 마스크 못 끼셨어요? 마스크 불태요 어그 다음에 가슴은? 가슴이 이번 어, 괜찮, 괜찮은데? 잘 되는데 스뎀으로 네, 바르셨죠? 네. 바르셨죠 속성 어, 네 그리고 모듈은 가속이요 예, 예. 그, 그, 그럼, 네. 네, 잘 맞추신 거예요. 이게, 그게, 그, 뭐지, 하이브 하는 게 조금 따다롭거든요 그러니까 방패로 드시면 음... 훨씬 편해요. 방패로 들다가, 네. 약간 시간이 남, 안 돌아온다 그러면 총몇방 쏘시면, 쏴딱다 방패를 다시 접었다 피면 다시 또 돌아와요.